경제학자의 서재. 알아두면 유식해지는 경제학 지식 안류경지. 중진국 함정 Middle income trap. 세계 근현대사에서 후진국이 선진국이 된 유일한 나라 대한민국. 그 어렵다는 중진국 함정을 어떻게 벗어났으며 중진국 함정이란 무엇이며 이 함정을 벗어나는 원인은 무엇인가? 세 번째, 정치적 문제와 기후적 문제, 그리고 중진국의 함정 개념에 대한 비판. 원인 정치적 문제. 불안한 정세. 대부분의 중진국들은 경제적 성장에 비해 정치사회적 성장은 더뎌 선진적인 정치 구조를 갖추고 있지 못하다. 이에 따라 독재, 쿠데타 같은 정치적 급변 상황이 자주 일어나는 경우가 많다. 새로 집권하는 정권의 입맛에 따라 국가의 경제 정책뿐만 아닌 외교 정책 역시 자주 변경된다. 그런데 이런 정치적 급변은 중진국들에게 치명적이다. 중진국들의 자국 토종 기업들은 제품 경쟁력이 약하고 재정 사정이 풍요롭지 않은 경우가 많아 외국인들의 투자가 기업의 생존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이다. 그런 상황에서 정치적 급변은 외국인들에게 투자의 리스크로 작용해 영향을 크게 준다. 극심한 부정부패. 한편에서는 부패인식 지수 같은 사회 내부의 청렴도, 정부와 사회의 효율성과 중진국 함정의 연관성에 대하여 논하기도 한다. 부패한 관료와 사회 구조를 가진 국가일수록 내부적인 한계에 직면하고 일정 수준 이하의 성장 한계성을 가진다는 것이다. 또한 일정 단계의 수준에서는 부패와 발전의 연관성이 적지만 외연적 단계에서 내연적 단계로 이행하는 선진국 진입 단계에서는 이러한 문제가 부각된다는 것이다. 부패가 심한 상황에서는 경제 성장의 이익이 극소수에게 편중되므로 국민들의 성장에 대한 욕망이 낮아지며 이는 그대로 성장 둔화로 이어진다. 이와 관련하여 부패인식 지수가 10점 오를 때마다 경제 성장률이 25% 늘어난다는 통계가 있다. 부적절한 세금 정책. 국민 전체적인 소득이 어느 정도 증가함에 따라 사회운동단체나 시민단체들이 정부에게 사회 구성원들의 근로에 대한 적당한 복지의 보상과 쾌적한 환경의 인프라 제공 등을 요구하는 목소리를 내게 된다. 이렇게 늘어나는 복지 수요의 충당을 위해서는 상류층과 대기업들에게 수익에 따른 적당한 세금을 걷어야 하는데 중진국 함정을 겪는 나라에서는 기득권들이 대놓고 세금 정책에 반대를 하거나 탈세를 위한 편법을 부리는 경우가 많아서 세수 과정에서 여러 잡음과 많은 문제가 발생한다. 게다가 이렇게까지 언급이 될 정도면 위 문단처럼 정부 자체까지 부패한 경우가 많아서 거둔 세금조차도 효율적이고 공정하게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기후적 문제. 열악한 기후 환경. 일반적으로 선진국으로 평가받는 나라들은 최소 30도 이상의 중위도에서 고위도에 위치하며 기후는 대체로 습도가 적당한 온대에서 냉대 기후를 띈다. 반면 개발도상국과 최빈국은 대체로 열대 기후이거나 사막이 많다. 이는 아무래도 어느 정도 농업 생산력이 기반이 되어야지만 인구 확보가 가능하기 때문인 것으로 생각된다. 19에서 20세기에 에어컨과 냉장고가 개발되기 전까지 열대 지역은 노동 생산성이나 식량 보존성이 매우 열악했기 때문이다.
더욱이 습하기까지 한 열대우림 지역은 근현대 의학의 발전 이전까지 전염병에 취약하였다. 그 때문에 오늘날에는 서아시아, 동남아시아가 유럽이나 동아시아 국가들과 인구 밀도에 큰 차이가 나지 않지만 근대 이전만 해도 이들 지역은 후자에 비해 인구가 확연히 적었다. 유럽이나 동아시아는 중세 인구에 비해 현대의 10배가량 증가했지만 서아시아, 동남아시아는 이를 훨씬 상회하여 30배 이상 증가했다. 그런데 오늘날 선진국의 경제 선진화는 대체로 19세기에서 20세기 초반에 적정 규모의 인구를 확보해 산업화에 성공한 국가들을 중심으로 진행되었기 때문에 20세기를 한참 지나서야 인구 폭발이 일어난 지역은 크게 뒤처지게 되었다. 막상 20세기 중반부터 열대건조기후권 국가들이 인구상의 체급을 키우고 나니 점차 전쟁의 인적물적 비용 증가, 유엔의 존재 등으로 리스크가 커지며 과거처럼 힘으로 밀어붙이는 방식으로는 부를 축적하기 어려워졌고 급속한 기술 발전으로 IT 산업, 집적화된 금융업, 관광업 등 적은 인구로도 대량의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경제적 원천이 늘어났다. 이 탓에 이 시점부터는 선진국은 선진국만의 시장을 형성하고 중진국은 사회구조적 문제에서 지적하는 많은 인구의 문제점만 떠안게 되면서 선진국, 중진국의 격차가 고착화되었다. 기후변화에 취약. 열대건조기후 지역은 지구온난화의 피해를 더 크게 받는데 안 그래도 고된 기후가 더 극단적으로 건조해지거나 습해지고 더 더워지는 등 순전히 손해만 본다. 극단적인 예시로 태평양 섬나라들은 해수면 상승으로 국토 수몰 위기까지 겪고 있는데 이는 기후변화로 인한 대응 역량을 넘어서 아예 인류 문명 존속마저 흔들리는 케이스에 해당한다. 이런 것은 전 국토를 장벽으로 두르는 SF적 초과학이 아니고서는 현 기술 수준으로는 대처 자체가 불가능하다. 이들 국가들은 선진국에 비해 정부든 민간이든 기후변화로 인한 각종 자연재해나 환경변화에 대한 대응 역량도 뒤떨어지는 편이며 경제구조도 농업이나 어업 등의 1차 산업에 치중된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기후변화 충격에 더욱 취약해진다. 이 경우 단순한 경제적 타격을 넘어 전국 혼란으로도 직결되는 사례가 부지기수다. 기후가 경제에 끼치는 영향을 다루는 거의 모든 연구는 현재든 미래든 지구 온난화에 대한 피해는 선진국보다는 개발도상국이 훨씬 크다고 평가한다. 2024년에 접어들면서 열대지역 국가들의 체감기온이 무려 50도 가까이 치솟으며 가히 살인적인 폭염으로 기후변화의 직격탄을 맞기 시작하였으며 심지어 경제활동에도 큰 영향을 끼치기 시작하고 있다. 2024년 9월에는 중국, 일본, 북한, 동남아시아 지역에 태풍으로 인한 역대급 홍수로 수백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며 사회 인프라가 모조리 쓸려 내려가 심각한 피해를 받았다. 특히 동남아시아 같은 경제력이 부족한 지역은 국제사회의 지원이 필요할 정도로 피해가 막심한데 이로 인해 기후재난이 정말로 개발도상국에게 더욱 피해가 크다는 것이 증명되었다.
5. 개념에 대한 비판. 위 연구 결과와 언론 기사들처럼 중진국 함정이라는 개념 설정에 대한 비판도 제기되고 있다. 그렉 라슨, 노먼 로이자, 마이클 울콕은 소위 중진국 함정은 아마도 신화일 것 may be a myth이라고 결론을 내리면서 대신 중진국의 정책 결정자들이 기존 성장 전략이 동력을 잃을 경우 전략을 재고하는 계기를 마련한다고 보았다. 데이비드 불먼, 마야 이든, 하 응우엔은 미국의 1인당 GDP와 비교해 중진국들이 침체를 겪고 있다는 증거가 없으며 선진국으로 성장하기 위한 성장 전략을 수정할 필요가 있긴 하지만 그것이 곧 중진국 함정이 실존하는 것을 뜻하지는 않는다고 결론을 지었다. 데브 파텔, 저스틴 샌디퍼, 아르빈드 수브라마니안은 1990년대 중반부터 후진국 poorer countries가 선진국 richer ones 사이의 격차가 느리게나마 좁혀지고 있다면서 중진국 함정이라는 개념 자체를 시대착오적 anachronistic인 것으로 본다. 소위 함정이라는 용어 선택 자체를 일종의 낙인 스티그마 찍기로 간주할 수도 있다. 이른바 선진국이라는 국가들도 자세히 살펴보면 이스라엘처럼 성장률이 높은 국가도 있고 대한민국, 미국처럼 성장률이 완만한 국가도 있고 독일이나 일본처럼 정체된 나라도 있고 이탈리아처럼 아예 후퇴하는 국가들도 있는 등 성장률이 다 제각각이다. 심지어 그리스와 스페인은 2000년대 후반에서 2010년대 초반에 1인당 GDP가 각각 1만 달러나 깎였다가 비교적 최근에 플러스 성장으로 전환하기도 했다. 단순 성장률 문제라면 이렇게 선진국들도 들쑥날쑥하니 함정에 빠졌다고 해도 무방할 텐데 왜 중진국만 세트로 묶어서 함정에 빠졌다는 식으로 거하게 낙인 찍느냐는 비판도 제기할 수 있다. 끝으로 중진국 함정이란 개념 설정을 비판하기 이전에 중진국 범위 설정이 가진 근본적인 임의성을 근거로도 비판할 수 있다. 중진국이라는 것은 후진국과 선진국 사이에 있는 국가들을 부르는 것인데 연구자 및 연구기관마다 후진국과 선진국을 정하는 기준이 임의적이니 중진국을 정하는 기준도 임의적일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 중진국 함정이라는 개념도 그 임의성에 대해 당연히 비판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상으로 중진국 함정 middle income trap에 대한 알아두면 유식해지는 경제학 지식 알류경지이었습니다.